예, 안녕하세요. 하텍입니다. 잠깐만, 마이크가 제가 지금 큰 소리를 못 내요. 지금 제가 여기가 어디냐면 이제 미국 라스베가스에 와 있습니다. 라스베가스에 와가지고 이제 호텔에서 영상을 찍는데 여기 진짜 방음이 정말 별로예요. 방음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막 옆방 소리 다 들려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ASMR처럼 조그만한 작은 목소리로 핀마이크 연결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제가 LG전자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미국 라스베가스 CES에 왔습니다. CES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 가전제품, 뭐 전자제품 그런 IT랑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그리고 이제 가전제품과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이렇게 한 번에 총출동해가지고 이제 올 한 해를 책임질 그 라인업을 발표하는 그런 자리예요. 어쨌든 제가 여기 왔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당연히 가장 먼저 카지노 남들보다 하루 먼저 LG전자 부스에 다녀왔습니다. LG전자 부스 엄청 끝내주더라고요. 막 보면 입구부터 갑자기 막 여러 막 TV 화면들이 타라라락 붙어 있어가지고, 아, 나 무슨 그 뭐냐 놀이동산 뭐 테마파크 그런 데 온 줄 알았어요. TV들이 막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러 방면에 이렇게 쫙 깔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자연, 뭐 나무 바람 부는 거나 아니면 이제 은하수나 아니면 이제 폭포가 떨어지는 그런 영상을 트니까 와, 아, 너무, 아, 이건 직접 와서 봐야 돼요. 예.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이건 정말 직접 와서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LG전자 부스 들어서자마자 이번에 공개가 됐죠. 이번에 LG전자가 세계 최초로 막 돌돌돌돌 이렇게 접혀지는 그 롤러블 TV를 발표를 했습니다. 액정이 뭐 휘는 거 그런 거는 뭐 예전에 삼성이 막 갤럭시 엣지 같은 거 발표하면서 그냥저냥 했는데, 아, 이번엔 TV가 이렇게 돌돌돌 말려가지고 막 조그마한 박스 안에 막 들어가는 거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 돌돌돌 말려가는데도 불구하고 그 TV 화면 자체는 엄청 얇아요. 이게 제 스마트폰보다 두께가 더 얇아요. 진짜 얇고, 이게 막 돌돌돌 말리는 걸 이용해가지고 그 TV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이 제품 또 좋은 점이 뭐냐? 일단 있어 보이죠. 당연히 엄청 있어 보여요. 게다가 이렇게 또 한 반쯤 이렇게 TV를 오픈한 상태에서 음악 감상이나 아니면 시계 그런 용도로 쓸 수 있어요. 어쨌든 LG전자 부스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상한 폭포를 만나고 그리고 TV도 봤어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당연히 게이머니까 게이밍 모니터를 보러 갔죠. 게이밍 모니터를 보러 갔는데 그 모니터 바로 옆에 27인치 모니터 두 개를 막 이렇게 연결해 놓은 엄청 넓은 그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거기 담당자님 말씀으로는 QHD 사이즈, FHD보다 좀 더 화질이 좋은 거죠. 해상도가 높은 거. QHD 해상도에 27인치 모니터를 두 개를 붙여놓은 그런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넓었어요. 딱 그것만 있으면은 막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나 아니면 영상 제작자, 아니면 미디 제작하는 사람, 그런 멀티태스킹 작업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효율이 좋은 그런 모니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를 돌아보니까 이제 올해 새롭게 출시되는 그램 노트북이 있었어요. 아, 그램 끝내주더라고요. 17인치 그램. 이게 17인치 화면이 넓은데 무게는 1.3kg밖에 안 돼요. 그러면서도 이제 기능은 다 갖췄고, 그리고 조텍에서 발표한 그 외장 그래픽 박스를 이렇게 썬더볼트라는 포트에 연결을 시키면은 그 1.3kg밖에 안 되는 그 조그만 노트북에서 배틀그라운드가 돌아갑니다. 놀라운 거 아닙니까 이거? 와, 기술이 진짜 발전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360도 막 꺾이는 그 노트북이고, 와콤 이제 스타일러스 펜으로 이제 그림까지 그릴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이 전시가 돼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둘 다 사고 싶었는데, 아유 뭐 전시장이니까 전시하러 온 거니까 뭐 살 수는 없죠 당연히. LG전자 덕분에 라스베가스에 와가지고 아주 좋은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디스플레이 폭포 있잖아요, 협곡. 이거는 직접 와서 봐야 돼요. 와.